이런 거 되게 조심하셔야 돼요. 원불교에서도 무시선이라고 하는데 때가 없는 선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무시선 그러면 별게 아니라요. 이 동정 두 때를 말합니다. 움직일 때, 고요할 때, 때 가리지 말고 하는 선이라는 건데 일 없을 때, 고요할 때는 일 없을 때죠. 마음을 안 써도 될 때는 제가 그 몰입책에 이걸 써놨어요. 제가 써놓은 게 고요할 때는 나에 몰입하고 움직일 때는 대상에다 몰입을 해라. 요건데 이걸 좀 잘 활용하시면 좋겠어요. 이게 일상에서 공부가 늘 흐른다. 동정이려. 진짜 동정이려는 이거거든요. 화두가 뭐 염불이 움직이거나 고요하거나 한결같다. 그거는요. 그렇게 큰 공부 아닙니다. 왜냐하면은 내가 정신을 뭔가 하나의 그 동정간에 그것만 붙잡고 있겠다 하는 그거죠. 그거는 어느 때를 정하고 하는 공부지, 예, 진짜 공부는요, 여러분이 여러분 안에 있는 양심을 완전히 구현하면서 살아가는 거기 때문에 예수님이 아버지만 붙잡고 계시던가요? 예, 공자님이 그러게 사시던가요? 양심 하나만 붙잡았다고 본인은 얘기했죠. 이리간지했다고. 근데 그게 늘 양심, 양심 하면서 있던가요? 부모가 와도 양심할 거니까 가시라고. 양심, 양심, 아버지, 아버지. 예. 나머지가 다 깨져버려요. 이게 제대로 된 공부가 아니에요. 그건 방편이에요. 어느 목적을 이루려고 그렇게 몰입할 때가 있는 거죠. 공부로서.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해야 할 얘기지 진짜 동정이라는 건 이겁니다. 지금 여러분 일상에서 바로 계속해서 하실 수 있는 거여야 돼요. 일 없을 때 정신을 아주 오롯이 모아가지고 깨어있게 하는 거. 늘 광명하게 만들어 놓는 게 나에 대한 몰입이고, 움직일 때는 자기가 하는 일에 거기에 온전히 다른 데 정신 안 가게 거기에 몰입해서 뭘 하느냐. 거기에 몰입만 하면 되는 게 아니라 양심에 맞게 처리가 되는지를 자명하게 그 일의 전체 과정을 다 꿰뚫어 보고 알아차리면서 올바른 카르마를 짓도록 그 작품을 만들도록 연구하면서 끝없이 거기 몰입해 가면서 연구하면서 또 나머지 육바라밀의 덕목들을 써가지고 베풀 거 베풀고 룰 지킬 거 지키고 인욕할 거 인욕하고 최선을 다할 거 다 하면서 이렇게 작품을 만들어내는 거거든요. 이게 동정간에 늘 한결같은 공부가 되면 게 일상 수행이기 때문에 제가 공부를 따로 정해놓고 하지 마시고 일상에서 늘 하시라. 따로 정해놓고 해야 될 때는 그것대로 또 일상인 거고요.
그걸 포함한 전체 삶이 항상 흘러가고 있는 전체가 또 일상인 건데, 이런 얘기를 많이 해드리는데 제가 이제 걱정이 되는 게 이런 얘기를 또 해드리면요. 그렇지, 공부는 산에 가서 하는 거 아니고 일상이지 하면서 공부를 안 하고 그냥 사세요. 그냥 일상을 그냥 사시는 거예요. 누가 물어보면 아니야, 일상이 공부야. 공부 안 하는 것 같은데요. 아니, 늘 깨어서 이렇게 살아가는 게 공부야. 실제로 안 하고 계실 수가 있어요. 제가 지금 물어보는데 그 예전에 제가 학당에 오시면 늘 여쭤본 게 있어요. 지금 깨어 계세요? 라고. 밥 먹다가도 지금 깨어 계시죠? 막 체하시라고 그러는 게 아니라 정신을 다시 모아서 자기 하시는 일에, 밥을 먹으면 밥 먹는 일에 육바라밀을 총동원해야 됩니다. 다음에 뭔 반찬 고를지, 밥을 얼마만큼 뜰지. 여기 나도 모르게 정신 풀고 있어도 다 진행되고 있죠. 근데 이왕이면 깨어서 그것도 뭐 눈을 부릅뜨고 밥을 드시라는 게 아니라 정신이 어긋나지 않게 잘 이렇게 통솔해 가면서 식사를 하고 계시냐는 거죠. 그게 육바라밀이에요. 베풀 거 베풀고, 그렇죠? 반찬 양보할 때 양보하고 또 룰을 지켜야죠. 남들 두 개씩 먹으면 나도 두 개 먹고, 남들 세 개 먹으면 나도. 요게요, 자기도 모르게 다 인간사는요, 모이면 이게 복잡해요. 계산을 엄청 때려서 우리는 움직이고 있어요. 그런데 이거를 우리 무의식으로 해요. 그냥 풀고. 근데 수행은 그걸 알아차린다고 하는데 또 눈 부릅뜨고 내가 밥 먹는 과정을 촉감을 느껴보자 이것만 느끼고 계시면요. 그게 제대로 인간사를요, 온전히 그 작품을 만들 수가 없습니다. 인간사를 잘 경영할 수가 없어요. 알아차려야 할 건 뭐냐면요. 그런 것도 알아차리면 정신을 모으는 데 도움은 돼요. 대상에 대한 것도 몰입이니까. 근데 제가 말씀드린 대상에 대한 몰입은요, 더 포괄적이에요. 내가 하는 일에도 집중해야 되지만 이 일이 올바른 방향으로 좋은 카르마를 지으면서 진행되게 그걸 전체적으로 알아차리면서 관리 감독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육바라밀을 항상 그 염두에 두고 뭘 해야 돼요. 할 때. 남의 마음 보시를 가지고 남의 이익까지 배려할 줄 알아야 되고, 지계를 가지고 남한테 피해 안 줄 어떤 선을 지킬 줄 알아야 되고, 인욕을 가지고 빨리 내가 이거는 내가 이 상황에서 내가 참는 게 맞다 싶으면 빨리 참아야 되고, 정진, 혹시라도 나태한 마음 생기지 않는지 알아차려야 되고, 선정, 지금 정신이 깨어 있는지, 내 정신이 지금 이 상황에 매몰된 건 아닌지 바로 알 수 있습니다. 매몰되셨으면요, 여러분 뭔가 결핍감이 생기고 지루하고 불만이 생기고 외롭고 고독하고 허무하고 무상하고 그래요. 지금 그 마음 혹시 계시면요, 여기 와서 내가 강의는 듣고 있다만 얼마나 될란지도 모르겠고 뭐 얼마나 도움이 될지도 모르겠고 이런 마음들은요, 이 마음들을 지금 마음에 허용하고 계신다는 게 지금 깨어있지 못하신다는 거예요. 그럼 육바라밀 지금 못 쓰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상 수행이라는 건 훨씬 어려운 건데 일상이 수행이다 하면 공부를 안 하게 돼요.
예. 짬짬이 한 걸로 그냥 만족해요. 가끔 공부해야지 할 때 잠깐 잠깐 한 걸 가지고 산에 가서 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혹시 이해하실까 봐. 그게 아니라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공부는 언제예요? 지금이요. 과거는 다 필요 없어요. 산에 가서 10년을 도 닦아 오셨어도 필요 없어요. 지금 하고 계신지 아닌지만 봐야 돼요. 공부는 지금 하는 거고요. 어디서 하느냐? 내 마음에서. 뭘 하느냐? 육바라밀 하는 거예요. 이 세 개만 기억하시면 지금 일상수행이 흐르고 있어요. 좀 전에 공부 안 했어도 상관이 없어요. 지금 할 수 있잖아요. 지나간 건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지금은 내가 통제할 수 있잖아요. 늘 내가 통제할 수 있는 영역으로 마음을 돌려서, 이게 인욕입니다. 벌써. 통제할 수 없는 영역은 내가 놓는 거죠. 이게 인욕이에요. 받아들이는 거. 그건 내가 어떻게 할 수 없으니까. 근데 이 공부 못하는 분들은 지금 할 수 있는 영역에는 공을 안 들이면서 통제할 수 없는 것 때문에 방황해요. 내가 과거에 공부를 안 했다는 거, 아니면 좀 전에 놓쳤다는 거, 공부하기로 해놓고 좀 전에 좋은 거, 이런 걸 가지고 방황을 하시면 이게 공부가 배로 배로 안 되죠. 이해되시죠? 놓친 것도 지금 잘못한 건데 지금 집중해버리면 끝나요. 왜냐? 그때 만나나 지금 만나나 만나보면 내 참나 지금 시공을 초월한 그 참나지 다른 참나가 아닌데 좀 전에 놓친 걸 후회하고 계실 지금 새가 없죠. 빨리 다시 내 참나에 집중해서 내 양심에 집중해서 내 양심의 소리에 충실히 응하는 거, 거기에 반응하는 거, 이게 공부입니다. 지금 제가 항상 그 예전엔 깨어 계십니까? 물어봤는데 지금 같으면 육바라밀 하고 계신지를 지금 제가 늘 여쭤봐야 맞죠. 지금 육바라밀이 돌아가고 계십니까? 돌아오고 계시다면 마음의 무상함이나 지루함이나 권태, 나태 이런 마음이 없으셔야 돼요. 없다는 게 안 생긴다는 게 아니라 생길 때마다 빨리 몰라로 물리치셔야 돼요. 몰라로 물리치지 않고 계시면 이제 그 친구들이 와서 내 마음을 아주 놀이터로 알고 놉니다. 나중에 몰아내려면 안 가요. 늘 놀았는데 갑자기 헤어지려니까 섭섭하니까 안 갑니다. 그러니까 오는 대로 여기 너 놀 때 아니다 하는 거를 깨어서 알아차리면서 마음을 관리하는 게 진짜 깨어있는 거고 알아차리는 건데, 단순히 뭔가에 몰입해가지고 그냥 바라보고 있으면서 나는 알아차리고 있다고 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 욕망이 여러분을 어디로 끌고 가는지도 모르면서 순간순간에 몰입하다 보면 어디로 가는지 모르고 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순간순간에만 몰입하시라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육바라밀을 계속 점검해 보셔야 돼요. 순간순간에 어떤 느낌에만 몰입하시는 게 아니라 이 순간 이 느낌을 내가 가진 게 옳으냐 그르냐까지 다 판단하셔야 돼요. 선이냐 악이냐. 왜? 그럼 선악 판단할 때는 왜 선이냐 왜 악이냐 판단을 하면 육바라밀이 다시 총동원돼야 돼요. 왜 악이냐? 남의 이익을, 보시를 내가 무시했고 지계를 무시했고 인욕을 안 했고 정진을 안 했고 깨어있지 못했고 지혜가 부족했으니까 악이다. 요게 갖춰지면 선이 된다. 요거를 명확히 아시면요, 악도 선으로 다시 바꿔버려요, 금방.
암세포를 정상세포로 바꾸는 거, 이걸 이렇게만 되면 기적이죠. 근데 우리 마음은요, 내가 마음만 먹으면 바꿀 수 있어요. 물질이 아니기 때문에. 어렵다면 더 어려워요. 눈에 안 보이니까. 자기가 그렇게 어떤 고정화됐다는 것도 잘 못 느끼시거든요. 그런데 바꾸려고 작정하고 원리만 하시면 쉬워요. 무형이니까. 한 생각 고쳐먹으면 끝나요. 과거 건 어디 간 어떤 흔적이 없습니다. 카르마로 남아있겠지만 내가 계속해서 지금 새로운 선택을 해버리면 그 카르마도 언젠가 극복되겠죠. 예, 그러니까 이게 별거 아니니까 지금 여기서 내 마음을 항상 육바라밀에 맞게 정당하게 쓰느냐, 요걸 수행으로 알고, 지금 여러분 가만히 있을 때 내가 육바라밀 딱히 할 게 없는데 지금 강의만 듣고 있는데, 근데 강의 듣다가도 뭔가 불쾌한 마음이나 내 마음을 우울하게 하는 게 내 마음에서 이렇게 뭔가 올라오면요, 빨리 몰라 해가지고 내려놓고 다시 그 기분 깨끗이 내려놓을 수 있는지를 계속 닦고 계셔야 돼요. 아무 일 없을 때도 정시, 고요할 때, 정시에도 그건 계속 닦고 계셔야 돼요. 내려놓고 다시 광명한 내 마음을 회복하고 청정한 마음을 회복하고, 이걸 계속 회복하지 못하시면 움직일 때 되겠습니까? 고요할 때도 안 됐는데 움직일 땐 더 안 되죠. 그래서 움직일 때도 결국 뭘 하느냐? 결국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제일 중요한 거는 요것만 잘하시. 무시선은 아무튼 몰라만 잘하시면 돼요. 괜찮아까지 써드릴게요. 몰라 괜찮아만 잘하시면. 요것만 잘하면 소승불교 그에서 말하는 소승성자들밖에 안 된다라고 늘 얘기 많이 했죠. 그 얘기는 이거예요. 몰라 괜찮아만 하고 움직일 때 제대로 안 움직여주면은 그냥 고요함만을 즐기는 소승성자가 되는데, 대승성자가 되는 비결도 결국은 몰라 괜찮아요. 몰라를 무조건 하시고 뭘 하느냐? 자, 고요할 때는 몰라 괜찮아 하시고 다 내려놓고 쉬시고, 움직일 때는요, 보시 하라는 양심의 명령이, 남의 입장도 고려해봐, 남의 이익도 고려해라고 명령이 나올 때 여러분이 보시를 그냥 안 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무의식에 그동안에 카르마가 꽉 찼어요. 업장이. 뭐라고 하냐면 남의 이익 지금 나는 계산할 그럴 여유 없다라고 딱 막아버려요. 보시를 하자고 양심에서 소리가 나와도 욕심이 쳐버립니다. 그거 여러분 못 막으세요. 명상을 기가 막히게 잘해도 못 막으세요. 실제로. 이거 리얼입니다. 여러분이 하루에 24시간씩 뭐 매일 삼매에 든다고 해도요. 한 생각이 딱 일어날 때는 무의식에서 나오는 거예요. 한 생각이 딱 일어날 때는 무의식에 오염돼 버려요. 그래서 한 생각 일으킬 때 벌써 왜곡된 생각을 일으킵니다. 거기에 보시가 빠져 있고 지계가 빠져 있고 인욕이 빠져 있어요. 그 증거가 뭐냐? 아무리 깊은 삼매 들어도 나오면 또 헛소리를 해요.
여러분 카르마가 어디 안 가고 그대로 있어요. 삼매에 들었다는 건 잠시 카르마에서 떨어져 있었다는 거예요. 접속만 안 되고 있었던 거예요. 삼매가 다시 깨졌다는 건 뭐죠? 접속이 됐다는 거죠. 다시 그 카르마의 지배하에 들어갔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동시 공부가 중요한 이유 아시겠죠? 그럼 진짜 공부는 뭐냐? 평소에 고요할 때 몰라 괜찮아를 끝내주게 잘해야 되는 건 기본이에요. 이거 못하고 공부 안 됩니다. 막 일상 공부니 해가지고 삼매 안 들고 그러시면 공부 안 돼요. 틈 날 때마다 일 없을 때다 지금 그러면 무조건 삼매 들어가셔야 돼요. 깊은 삼매를 맛보신 그 힘이 이제 움직일 때 나옵니다. 이제 움직일 때 무의식이 또 딱 접근해요. 무의식이 여러분을 바로 덮어요. 한 생각 일으키면 여러분 늘 하던 거, 여러분 하고 싶은 거, 여러분 익숙한 거 그걸 하고 있어요. 여지 없습니다. 옛날에 그 인도의 성자 마하르시가 이제 그런 삼매만 의존하는 성자들 비판할 때 하는 그 이야기가 있어요. 진짜 그랬는지 모르지만 어떤 도인이 10년간 삼매에 들었대요. 10년 뒤에 보자. 딱 10년 뒤에 딱 깨더니 눈 뜨자마자 하는 말이 물 주라. 그러니까 물을 먹고 싶었는데 삼매에 들어간 거예요. 근데 10년 지나고 났더니 눈 뜨자마자 한다는 소리가 물 내놓으라. 그 얘기를 마하리시가 하면서 카르마가 끊어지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런 식으로. 이해되세요? 그런 식으로 끊어지지 않는다. 잠재돼 있을 뿐이지 활성화가 안 됐을 뿐이지 활성화될 타임이 딱 오면 여지없이 작동합니다. 요걸 막냐 못 막냐는 제가 말씀드린 이걸 참고하셔야 돼요. 단순히 알아차린다고 막아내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요령이 있으셔야 돼요. 요령껏 알아차리셔야 돼요. 몰라 괜찮아로 바로 진통시켜버려야 돼요. 무의식이 올라올 때. 그럼 무의식을 초월해요. 한 생각 일으킬 때 일단 몰라 괜찮아를 해가지고 뭐냐면 보시해야겠다는 양심의 명령이 떨어졌는데 막상 하려고 하는 순간 귀찮고 왜 내 거 손해볼 짓을 왜 해야 되는지 싶고 내가 해준다고 저 사람이 알아줄까 싶고 쟤는 나중에 나한테 갚아줄까 싶고 이런 게 확 지나가면서 무의식이 막아요. 안 하는 쪽으로 인도합니다. 그때 몰라 괜찮아를 써가지고 이거는 고요할 때의 선정이 아니에요. 움직일 때의 선정은요. 그 무의식이 나를 핍박할 때 몰라 괜찮아 해가지고 눌러야 돼요. 무의식이 여러분 핍박하면 그냥 끌려갑니다. 별 생각 없이. 이건 아무리 깨어있는 사람도요. 한 생각 일으키면 그냥 끌려가요. 관찰해 보세요. 저는 그런 분들 많이 관찰해 봤어요. 깨어있을 때는 그렇게 아름다운데 입만 열면 남을 괴롭히는 소리래요. 애들 같죠? 잘 땐 천사 같은데 아무튼 입만 열면 저게 나를 괴롭히려고 작정해서 저런 말 하지 싶게 명상한 사람, 도인이라는 사람 안 그럴 것 같아요. 똑같아요.
탁 나옵니다. 그럼 이 사람은 뭘 지금 못하고 있냐? 이 사람도 사실 답이 없어서 이러고 있는 거예요. 명상하면 그렇게 좋은데 내가 봐도 내가 기특한데 입만 열면 사실 자기 입에서는 정당한 말이 안 나와요. 그런데 이 사람은 뭐로 그걸 이제 합리화해버리냐면 아, 원래 도인도 그러나 보다 해요. 그럼 인도에서는 그걸 논리도 있어요. 설명하는. 즉, 이 사람의 마지막 카르마가 발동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는 거예요. 이번 생이 마지막이고 마지막 카르마가 나오기 때문에 요거는 다 뱉고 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좀 이상한 짓 해도 참아라죠. 나는 참나를 계속 보고 있으니까 너희가 존경해야 될 사람 맞고 다만 내 언행이 이상하더라도 그건 내 마지막 카르마 풀고 가는 거니까 너희가 받아들여라 하고 그냥 가요. 또 그 논리가 몇천 년 내려왔기 때문에 사람들도 다 그래 그런 줄 알아요. 이해되세요? 이렇게 살다가 이 논리를 지금 우리나라에다 적용하면 말이 되겠습니까? 그러면 우리는 우리대로 답을 내야죠. 그건 아니다는 거죠. 아니면 어떻게 해결할 거냐? 해결할 답이 있어요. 게을러서 지금 이러는 겁니다. 한 생각이 일어날 때 그 무의식에서 지금 의식으로, 표면의식으로 지금 충동이 올라올 때 바로 몰라 괜찮아 투입하면 진정돼요. 슈퍼의식이 작동해서요. 초연해질 수가 있어요. 그때 다시 멍하게 명상에 들어가시라는 게 아니라 그때 몰라 괜찮아 눌러놓고 보시, 지계, 인욕, 정진, 선정, 지혜를 꼼꼼히 따져보셔야 돼요. 6가지 항목을. 그래서 거기에 맞는 생각을 하시고 맞는 말을 하시고 맞는 행동을 하시면 카르마가 바뀌어버려요. 그 자리에서. 카르마를 바로 바꾸실 수 있는데 지금 안 바꾸시면서 방법이 없다. 아니면 난 이번에 마지막 그 카르마 나오는 거니까 니네들이 받아들여라 라고 나간다면요. 그게 무슨 도인입니까? 아주 그 부족한 도인이 되죠. 그래서 진짜 도인이 지구에 지금 이제 필요한 때인데 진짜 도인 만드는 법은 아주 간단해요. 예전 어른들이 무시선이라고 한 거. 여기에 그럼 그 무슨 원불교에서 막 만든 거냐? 그게 아니라 조선시대 선비들이 하던 경법이라는 게 이거고요. 올라가면은 예전에 저기 원효 스님 대승기신론 갖고 공부하시던 스님들도 다 했던 거. 거기에도 똑같이 나와요. 일 없을 때는 정자, 움직일 때는 지혜. 그래서 정의 쌍수가 동정일여예요. 정의 쌍수를 여러분 많이 교과서에서 들어보셨겠지만 동정일여를 정의 쌍수라고도 하는 겁니다. 대승기신론에서는 정해 쌍수라고 그래요. 동정일여를. 뭐라고 설명해요? 대승기신론에. 아무 일이 없을 때는 선정에 들어라. 그리고 선정에 들 때를 제외하고는 항상 선악을 판단하면서 살아가라. 그러면 정해가 지금 이게 동정일여가 돼버리죠. 이런 걸 이론으로만 듣지 마시고 진짜 여러분 그렇게 하시는지가 중요해요.
지금 마음 혹시 지루하세요? 뭔가 무상하시고 허무하고 가을 타시고 그러시죠? 그럴 때 몰라 괜찮아 한번 눌러놓으세요. 보살이 해야 될 일이에요. 이게 제가 말씀드린 보살 전업으로 하시는 분들이 해야 될 그건 육바라밀만 계속 관리하는 거예요. 보살은 이렇게 딱 기억하세요. 보살은 중생의 리더라는 뜻이지만 보살이 닦는 건 뭐냐면요. 육바라밀이기 때문에 다른 말로 하면 보살은 그냥 양심 전문가, 육바라밀 전문가예요.